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이번 시간은 이천십 학년도죠. 어, 삼월 교육청 모의고사인데 B형입니다. B형. 음, 삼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 B형은 자연계열 학생들이 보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자, 실수 t에 대하여 좌표 평면에서 원점 지나고 기울기 이거인, 어, 기울기죠? 이거인 직선. 그 다음에 원, 요놈이 만나는 점 중에서 x좌표가 양수인 그런 점 P, P가 나타내는 직선, 아니, 저 곡선, 그걸 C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t equal 파이일 때 곡선 C 위에 점 P에서의 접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싼 부분의 넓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문제가 좀 헷갈리게 되어 있죠. 자, 주어진 뭐 직선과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교점이 만드는 곡선이 있는데 그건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놈의 그 곡선의 접선을 구하는 거니까 이게 좀 복잡합니다. 자, 생각을 좀 해보고 첫 번째 이제 정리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 문제에서 첫 번째 내용은 아, 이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기울기가 이제 첫 번째 핵심적인 내용인데 탄젠트 사인 t라고 돼 있죠. 이때 자, 여러분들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사인 t 이 자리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먼저 뭐부터 정리할 거냐면 이거부터 정리 한번 해보자. 첫 번째로 자, 우리가 아, 우리가 이거는 어때요? 자, 좌표 평면에서요. 어, 어떤 직선이 어떤 직선이 자, 이런 이런 관계에 따라 한번 해보자. 어떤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에 이 이루는 각이 있잖아, 이거. 이 각이 바로 세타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여기는 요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다라고 어, 알고 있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먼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이 각, 이 각, 이 각이 바로 여기는 요놈의 위치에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이걸 이용하는 게 바로 여기는 이 문제올시다. 어, 그 다음 접선이 있습니다. 접선은 접점 알고 기울기 알면 구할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매개변수, 매개변수 방정식의 매개변수 함수 요놈의 자, 미분에 대한 내용이 준비가 돼 있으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건 이제 문제를 풀면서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자고요. 자, 하나 더 우리가 또 생각한다면 이런 것도 생각할 수가 있죠. 어떤 걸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자, 우리가요, 어, 이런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 어, 좌표 평면상에 어, 원이 하나 있어요. 원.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이 원은, 이 원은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 얼마짜리냐? R인 원이다라고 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R. 얘가 지금 자, 이렇게 R이다라고 돼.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원 중에서요, 뭐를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냐면 이건 한번 보십시오. 이 원 중에서 이 원에 있는 점 중에 이런 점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 점이 바로 P라고 하겠습니다.
이 P인데 이 각이 세타예요. 그러면 얘는 뭐, 자, X좌표는 R 코사인 세타다. 그 다음에 Y좌표는 R 사인 세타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챙겨둬야 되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해하셨죠? 무슨 말인지. 자, 여러분 원 위에 있는 점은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것도 꼭 챙겨달라고요. 자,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는 이 문제를 접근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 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여기에 직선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직선. 자, 직선. 자, 어떤 직선이냐? 원점을 지난 직선이다라고 우리에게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원점 지난 직선이 있고 이 직선과 원이 만나는 점 중에 x좌표가 양수인 점을 뭐라 하느냐? P라고 하겠다라고 돼 있는 거죠. P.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직선의 기울기가 주어져 있는데 이 기울기는 바로 뭐더냐? 여러분 기울기가 뭐예요? 뭐예요? 탄젠트 사인 t입니다. 고로 여기는 요놈 있죠? 요놈? 요놈이 바로 사인 t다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이 원의 반지름이 이의 t제곱이므로 저기 점 P점의 좌표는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P점의 좌표 있죠? P점의 좌표 x는, P점의 좌표 x는, x는, 자, 이거 x, y라고 한다면 x는 뭐가 되느냐? x는 바로 이의 t제곱, 이의 t제곱 사인, 아, 이게 미쳤나? 자, x는 코사인이죠. 코사인, 코사인, 사인 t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고요. 다음 y는 뭐가 되느냐? y는, y는 이의 t제곱, 이의 t제곱 사인, 사인, 사인 t다라고 쓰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 이해하셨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점 P의 좌표를 먼저 한번 구해봤어요. 그러면 이, 이 t가 막 바뀌잖아요, 실수가. 그러면 여기는 요 점 엑스와이가 바뀌어요. 그러면서 저 자취 곡선이 생기게 되고 그 곡선을 C라 합니다. 자, 이해하셨죠? 이 곡선 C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라는 그런 문제죠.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구해야 되니까 당연히 뭐부터 해야 돼요? 당연하죠. 우리는 접점부터 먼저 구하셔야 됩니다. 접점. 그럼 접점은 뭐라고 쓸 수가 있을까요? t equal 파이일 때잖아. 파이를 대입해요. 그럼 여기다 파이를 대입하면 영. 그럼 코사인 파이는 코사인 영은 영. 아니죠. 일, 일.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 이의 파이 제곱. 그래서 이의 파이 제곱이 x좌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분 영이니까 영이에요. 근데 이의 파이 제곱 콤마 영입니다. 아, 이의 파이 제곱 콤마 영. 이 바로 접점이군요. 오, 이 접점 줘주고 그 다음에 기울기로 구하시면 되는데, 여러분 기울기는 당연히 자, dy dx가 바로 기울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dy dx에서 매개 변수를 줘줬으니까 얘는 dy dt를, dt를 자, dx dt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따로 dy dt와 자, dx dt를 구해가지고 나누어서 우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놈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y, dy, dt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그럼 dy dt는 요거잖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러면 이의 t제곱, 이의 t제곱 사인, 사인, 사인 t 이렇게 되겠고요. 다음에 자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입니다. 이의 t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이죠. 그럼 코사인, 코사인, 사인 t. 다음으로 여기에 코사인 t가 되겠습니다. 요 미분이 여기 곱해져야죠. 다음 dx dt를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dx dt, dx dt. 자, 요거는 자, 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이의 t제곱 x죠. 어, 코사인, 코사인 사인 t입니다. 사인 t. 다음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인데 뒤에 거 미분할 때 마이너스가 생깁니다. 코사인 미분하니까. 그래서 이의 t제곱 사인 사인 t, 사인 사인 t, 그 다음에 코사인 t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구할 dy dx. 여러분 dy dx는요. dy dx는 바로 뭐냐? 얘를 얘로 나눈 거죠. 나누게 되면은 당연히 이의 t제곱은 사라집니다. 이의 t제곱 사라지고 사인 사인 t 요거 되게 돼 있죠. 어, 그죠? 그래서 얘를 정리해보면 얘는 사인 사인 t 한번 더 써볼게요. 사인 t 다음 아, 플러스 플러스 코사인 사인 t 코사인 사인 t 다음 코사인 t 되겠고요. 다음으로 이제 여기 있는 요놈 아래 거는 코사인 사인 t 코사인 사인 t 다음 마이너스 사인 사인 t 사인 t 다음 코사인 t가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뭐 할까요? 그렇죠. 여기 t 자리에다가 파이를 대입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울기 나오는 거죠. 자, 결국 기울기 m은 파이를 대입하면요. 얘는 사인 영이니까 영 됐고요. 얘는 코사인 영, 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파이를 대입하면 그러니까 얘는 일이고요. 일. 그 다음에 여기다 또 파이 영이군요. 아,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떡하니 기울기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지나는 접점과 접점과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걸 보고서 뭘 어, 그래 접선의 방정식 구하셔야죠. 여러분 접선의 방정식 여기서 이제 바로 구하면 y 마이너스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파이 제곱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고요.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파이 제곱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요놈의 뭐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다면 다음과 같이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요 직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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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직선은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겠죠. 자, 어떻게 됩니까? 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는 요놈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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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의 파이 제곱이에요. 그리고 얘도 이의 파이 제곱입니다. 그럼 여기는 요놈과 요놈, x축, y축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파이 제곱 곱하기 이의 파이 제곱이므로 당연히 여기는 이 넓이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파이 제곱의 제곱이므로 이의 이 파이 제곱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죠. 자, 끝났습니다. 그래서 a는 이분의 일이고 b는 이가 돼요. 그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는 이분의 오가 되겠고 이분의 오는 자, 십 곱했을 때 이십오다라고 결과적으로 나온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천십오 학년도 문제 삼월 교육청 B형 삼십 번이었습니다. 한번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 문제에서 여러분 보다시피 바로 기본적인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설명했던 내용이겠죠? 자, 직선의 기울기, x축의 양의 방향을 이루는 각의 관계, 다음 원에 있는 점을 잡는 방법, 그죠? 다음 요 매개변수 방정식으로 주어진 어, 매개변수 표현으로 주어진 함수로 주어진 함수의 미분, 미분법, 어, 그래서 접선의 방식 구하는 내용, 이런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그런 문제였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어, 특히 매개변수로 주어진 이런 함수에 대한 미분 좀 잘 연습해 둘 필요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자, 문제 어, 풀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